할렐루야. 오늘은 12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오늘부터 요한일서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요한일서는 사도 요한이 쓴 서신으로서 이 당시에는 영지주의자들의 영향으로 인해서 예수님에 대한 신성은 인정되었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왔다는 그 성육신에 대해서는 부정하는 어떤 거짓 교사들의 메시지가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 전능한 창조주 우리 하나님의 아들인 신이 이 더럽고 추악한 인간의 육신으로 올 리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런 혼잡한 그런 거짓 교사들의 메시지가 판을 치고 있는 상황에서 사도 요한은 이런 이단적 메시지에 대해서 자신이 경험하고 체험한 신앙에 대해서 나누기 위해서 요한일서를 쓰게 됩니다. 특히 오늘 말씀의 본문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어떤 사귐에 친밀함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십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더불어 누림이라 라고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기독교는 다른 종교들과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다른 종교에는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사귐과 누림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러면 어떤 종교도 자신이 모시는 그 신과 사귐을 갖는다, 친밀함을 갖는다, 네, 이러지 못합니다. 대부분 두려운 존재고 경외로운 존재고 눈치를 봐야 되는 존재지 그 신과 사귐을 갖는다는 것은 매우 낯설죠. 하지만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달리 비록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지만 그 전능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그 사귐을 누리는 것, 그게 기독교만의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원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서 사귀고 친밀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심으로, 먼저 그분의 다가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귐과 친밀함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렇게 성육신을 부정하던 당시 거짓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의 옷을 입고 왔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요한일서는 이 사귐과 누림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 또한 우리가 죄인의 신분으로 있으면 그 하나님과 거룩하신 흠이 없으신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친밀함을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죄인의 신분에 있을 땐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죄를 덮어씌우게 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하게 하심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과 그 친밀한 관계로 가게 하기 위한 목적이 바로 예수님의 성육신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목적이라고 오늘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친밀해지길 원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많이 나오곤 하는데, 첫 번째로는 바로 성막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광야에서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짓게 합니다. 근데 성막을 그냥 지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막에서 이렇게 짓고 통로는 이렇게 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주 자세하게 성막을 짓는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재밌는 것은 그 성막의 원형이 있는데 그 성막의 모형, 성막의 구조와 아주 비슷한 그 성막의 원래 전신이 되는 장소가 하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네, 에덴 동산의 구조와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성막의 구조가 매우 흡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에덴 동산을 자꾸 떠올리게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에덴 동산을 떠올리게 하고 에덴 동산을 상징하게 하는 그 성막을 왜 매번 지었다가 헐었다가 지었다가 헐었다 하시면서 각인시키셨을까요? 에덴 동산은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인간이 하나님과 친밀했을 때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죄가 들어오기 전에 서로의 이름을 불러가며 하나님과 아무 거리낌이 없이 교제했던 그때, 하나님은 그 에덴 동산의 그때를 기억하고 그때가 그리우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복시키고 싶은 것은 바로 그 에덴 동산에서 그 친밀했던 그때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시키시면서 그 출애굽시킨 목적이 나오는데 이렇게 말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출애굽시킨 이유는 바로 내가 너희 중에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출애굽시켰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네, 출애굽을 시킨 목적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 그들과 더불어 거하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게 출애굽의 목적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에서 10계명을 주시는데 그 10계명이 점점 많아지고 파생되어져서 613개의 율법으로 확장됩니다. 하지만 그거의 근간이 바로 10계명으로 갈 수 있고 그 10계명이 엑기스라면 그 10계명 중에서도 가장 첫 번째 계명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하고 싶으신 말씀, 우선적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라고 여겨도 무방하죠. 그런데 그 안에 담겨진 메시지는 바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는 것은 단순히 우상 숭배하지 마, 다른 신 섬기지 마 라고 이야기하기 이전에 원어로 봤을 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내 얼굴 앞에, 내 얼굴과 너의 얼굴 사이에 아무도 없으면 좋겠어. 이게 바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것의 원 뜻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자신의 얼굴과 우리 얼굴 사이에 아무것도 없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바라보고 너는 나를 바라보는 그런 그 친밀함을 내가 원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네, 거룩하고 정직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들 너무 좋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 바로 우리와 친밀해지고 싶다는 것이에요. 주님과 그 친밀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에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